가자고. 하나 더 던져. 뭐야 이건? 카반인 것 같은데? 아, 큰일났다. 깜장애가 잡았거든요? 오케이, 각도를 더 틀어. 오오오오. 카반이다. 나와. 오! 겁나 잘 쏘네 이거.
Тут наших бьют!
튀겠지 이거? 오케이. 잡아 이제. 얘들아 잡어. <laughs> 잡어. 아, 잡으라니까.
Тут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
좋아요. 침착하게. 깜장애가 있을 텐데 한 명 죽었고. 깜장애 컷. 아유, 너무 아파. <laughs> 안돼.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단은 거의 다 맞긴 했음. 어우 씨, 야무지네. 다 됐지. 오케이. 치료 살짝살짝 하면서 바로 갈게요. 더 오기 전에 싸워야 될 것 같음. 아, 계속 온다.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착, 침착. 아, 근데 씨, 이거 각도가 될라나? 아씨, 최대한 우각 잡고 하고 싶은데. 씨, 뭐야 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새 항상 저기 있구나. 그래서 맨날 저기서 죽어있는 거구나. 살벌한데요? <laughs> 아씨, 배떼지 나가서 이거. 가자고. 으아! 후! 많이 소모했어. 나도 많이 소모했다는 거. 침착하게 가, 침착하게. 오케이. 아, 잠깐만! <laughs> 아니, 형님은 그러면 안 되지. 아씨, 올탱이가 없네. 아, 됐다. <laughs> 아니, 보스의 위험이 없잖아. 아니, 보스도 저러는 게 어딨어. <laughs> 아니, 아, 엎드리기 엄청 빠른 거 봐. <laughs> 형님. 아, 잘 먹겠습니다. 아, PKP다. <laughs> 아, 환장하네, 진짜. <gasps> 비티야. 맛돌이. 빠르게 먹어봅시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자연스러운 거 봐라. 아, 진짜. <laughs> 아, 미친 거 같아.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앞에 뭔가 더 있는데? 아, 물밥. 아, 괜찮아요. <laughs> 아니, 아씨, 아직도 웃기네. 뭐 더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어차피 쫄들 먹어도 별거 없잖아. 뭐가 자꾸 나오네? <laughs> 버리고. 어허허허. Scav, scav, scav. 얘, 잠깐만. 장군님 있다. 아, 또르구나. 어씨, 이거 맛있는데?
요것만 가져갑시다. 오케이. <laughs> 아, 가자. <laughs> 아, <laughs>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 옆구리 비싸요 저거? 아, 이거 유클이구나. 옆구리도 챙겨가고. Good. 아, 배돼지 빵꾸. 깨벽 들어가서 고치지 뭐. 쉣! 너희 베어니? 어디 가서 베어라고 하지 마. 오! 오케이. 닫아, 닫아. 앞엔 없겠지? 확인. 실수로 누르긴 했는데. 오케이. 베어네? <laughs> 이젠 익숙해. 받아들여, 그죠? <laughs> 이제 익숙해. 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 미쳤나, 이거? 미쳤나? 오! 미쳤나? 오! 미쳤나? 아, 미쳤나? 트렁크 열어. 아니야, 너무 잘 써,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너무 잘 쏘잖아. <laughs> 흉부, 흉부. 아, 나온다, 나온다. 침착하게 하면 돼. 못 이길 거 없어. 아우, 씨! 아프지 않니? Reloading. 아, 하지 마라. 얘 왜 이렇게 안 죽지? <laughs> 아, 됐다, 됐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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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야, 저기 있는 것도 여기도 피, 에? 여기도 그거야. 어? 왜 나만? 왜 나만? 아, 이, 오, 아, 깜짝이야. <laughs> <laughs> 어휴, 깜짝이야. 왜 그래. 아씨. 댄스를 추고 있어. <laughs> 아, 됐다. 아, 살아남았다. 아, 힘들어, 씨. 버려, 버려, 버려. 탄 뭐 좋은 거겠어? 좋은 걸까? 볼까? 아, 좋은 거겠어? 자클 버리고. 아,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가자고. 일단 책 13. 응? 응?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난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다 지금. 나이스. 탄창 이거 수급됐다. 잠깐만. 탄 수급됐고요. 스피어. 아, 네. 나 이거 깨면 스피어 살 수 있는데? 나 이거 깨면은 스피어 살 수 있는데? 아니, 오히려 스피어가 필요 없을지도? 그게 문제가 아니라? 맛대가리가 없을지도? 사실 둘 다 이제 다 하긴 했음. 아, 뭘로 가냐. PKP도 좋은데. PKP를 가져가야 되는 게, PKP 안 가져가면 그 탄창 그거 다 해야 돼. <laughs> 잠깐. 아, 여기 공간이 있긴 하네. 오케이. 탄수급 야무졌고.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겠는데, 얘를 버리고 가져갈까? 그냥 이렇게 해갖고 최대한 공간을 내볼까요? 가져가자. 어차피 가져갈 것도 없는데. 둘 다 가져가 그냥. <laughs> 어쨌든 여기다 여기 있다고? 어? 잡았다. 아, 진짜 <laughs> 예상도 못한 곳에 있네. 아씨. 이거 잠깐 버려놓고. <laughs> 진짜 어이없네. 모임? 잠깐만. 이거 비싼데 지금? 챙겨놓고. 오케이, 이거 이렇게 냅두고 저쪽 갔다 옵시다. 고맙다 얘들아. 뭐냐?
진짜 다양하게 갖고 왔네. 더 있냐? 미스테리오. 오케이, 버려. 이제 빨리 보고 와야 돼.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공장 마크까지 보고. 몇 분 남았지? 13분. 시간 괜찮다. 릴렉스까지 보고 나갈 수 있을 듯. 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G8 버리고, 대나무 버리고, M1A 버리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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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저기요. <laughs> 아, <laughs> 장난이지? 몰래카메라지 이거. 이거 지금 비쌈. 잘 봤고요. <laughs> 갑시다. 오케이, 릴렉스까지 보고 갑시다. 아, 그래. 왜 <laughs> 여기서 나오는 거요? 아유, 고맙고요. 받아. 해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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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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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laughs> 아, 차주전자. 어? 이 반짝임은. <laughs> 그래도 챙겨주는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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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이 반짝임은 따라갈 수가 없지. 아, 뭐야. 쿠나이? 오케이. 아, 더 없을 것 같거든요? 아하하하하. 오케이, 가자. <laughs> 끝났네. 오케이, 나갑시다. 오케이, 신호탄 발사 장소. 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하지 마쇼. 자, 그래서 오늘은 카반 야무지게 잡고 PKPM, PKP 가져갑니다. 아, 이 경험치가 43,000이 뭐야? <laughs> 뭔 일이 있길래 4만이 먹는 거야? 와, 야, 야무지긴 했다. <laughs> 아, 경험치 야무졌고요. 오케이. 해금하러 갑시다. 오케이. 가자고.
Говори, раз пришел.
곧.
Отлично.
리치다. 주세요. <laughs> 여기 최적화한다고 불 껐어. <laughs>
Смотри аккуратней с этим.
등대지기 취급.
Мы только начали общаться.
뭐야?
Все будет.
아, 이렇게 끝난 거야?
Удачи.
원래 말 한 번 더 걸어야 되지 않나? MCC 등장하면서 등대지기 완. 자, 스피어 등장. <laughs> 야, 씨, 잠깐만. 근데 거의 2000달러에 파네요. 2000달러에 3개나 살 수 있네. 미친 거 아님? 3개에다가 하이브리드는 14달러 120개 바로 사. <laughs> 아, 좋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등대지기 다 했다. <laughs> 아, 좋아요. 오늘도 잘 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